안녕하세요. 11월 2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인천시 연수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10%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송도동 글로벌캠퍼스푸르지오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81억보다 30.68% 저렴한 7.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송도동 송도 센트럴파크 푸르지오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.95억보다 30.55% 저렴한 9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송도동 글로벌캠퍼스푸르지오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81억보다 28.83% 저렴한 7.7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송도동 송도더샵그린워크 3차 18블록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.23억보다 27.25% 저렴한 8.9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5.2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송도동 송도더샵 센트럴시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3.45억보다 27.14% 저렴한 9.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3.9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송도동 더샵 송도마리나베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.07억보다 26.18% 저렴한 6.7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7.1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송도동 송도 푸르지오 하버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.12억보다 25.77% 저렴한 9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0.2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송도동 힐스테이트 레이크 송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.11억보다 25.69% 저렴한 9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송도동 베르디움 더 퍼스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.43억보다 25.35% 저렴한 6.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5.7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송도동 송도 에듀포레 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14억보다 25.14% 저렴한 4.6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0.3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송도동 더샵 송도마리나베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.07억보다 25.08% 저렴한 6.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7.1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송도동 송도웰카운티 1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3억보다 24.78% 저렴한 8.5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0.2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송도동 베르디움 더 퍼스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64억보다 24.75% 저렴한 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8.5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송도동 베르디움 더 퍼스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64억보다 24.75% 저렴한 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8.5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송도동 베르디움 더 퍼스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64억보다 24.75% 저렴한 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8.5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송도동 더샵 송도마리나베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.88억보다 24.62% 저렴한 6.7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8.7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송도동 송도엘카운티 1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.47억보다 24.48% 저렴한 6.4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5.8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송도동 힐스테이트 레이크 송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.25억보다 24.37% 저렴한 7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동춘동 송도 동일하이빌 파크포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06억보다 24.18% 저렴한 4.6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6.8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송도동 송도더샵그린워크 3차 18블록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.51억보다 23.77% 저렴한 7.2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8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송도동 송도 에듀포레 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14억보다 23.51% 저렴한 4.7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0.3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옥련동 원흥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87억보다 23.48% 저렴한 2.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.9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동춘동 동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93억보다 23.39% 저렴한 2.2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6.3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송도동 힐스테이트 레이크 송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.74억보다 23.38% 저렴한 6.7억짜리 매물입니다.
다음으로 동춘동 송도파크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17억보다 23.37% 저렴한 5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5.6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송도동 글로벌캠퍼스푸르지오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81억보다 23.28% 저렴한 8.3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송도동 송도더샵그린워크 3차 18블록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.51억보다 23.24% 저렴한 7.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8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송도동 더샵 송도마리나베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.88억보다 23.5% 저렴한 6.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8.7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송도동 더샵그린스퀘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.74억보다 23.03% 저렴한 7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1.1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송도동 베르디움 더 퍼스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.32억보다 22.92% 저렴한 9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7.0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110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